안녕하세요. 나음힐링센터 방태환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제가 잇몸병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잇몸병을 빨리 그리고 쉽게 나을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잇몸병이란 치주병으로 치아 주변에 병이 생기는 것을 말합니다. 치아 주변에 잇몸 혹은 뼈에 염증이 생기는 것인데요. 치주병이 진행되면 잇몸뿐 아니라 뼈까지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치아 건강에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입속에는 칠백여 종 그리고 백억 마리의 세균이 유익균과 유해균으로 공존하며 균형을 이루고 있습니다. 이 균형이 깨지는 순간 유해균이 과도히 번식하게 되면서 구강질환이 발생하게 되는 것입니다. 잇몸병의 이 심각성을 보면요. 염증이 만약에 있으면 가벼운 칫솔만으로도 잇몸에서 피가 날 수 있는데요. 이때 혈관을 통해서 세균이 들어가면 전신을 돌면서 감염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미국 미네소타 대학 보건대학원의 라이언 데머 교수 연구팀은 치아 건강이 나쁠 경우에 치매 위험이 두 배까지 높아질 수 있다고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그리고 미국 유씨엘에이 치의과대학 마이클 뉴먼 교수는 잇몸병 환자는 잇몸이 건강한 사람보다 심근경색이 발생할 확률이 세 배 이상 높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뇌혈관 질환, 뇌졸중, 지방간 등 여러 건강에 영향을 끼치기 때문에 미루지 말고 즉시 관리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치주 질환은 노화와 더불어 서서히 진행되어서 성인병이라고 불리기도 하는데요. 최근 젊은 층에서도 발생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잇몸병의 원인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위생에 문제가 있을 때 생길 수 있는데요. 치아 배열이 좋지 않거나 그래서 이제 치아 사이에 음식물이 끼거나 양치를 잘 하지 않는 경우 네, 잇몸병이 생길 수 있습니다. 아, 두 번째는 치아 자체의 문제인 경우도 있습니다. 치아 자체에 염증이 진행되어서 치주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아, 세 번째는 타액이 부족한 경우에도 일어나는데요. 타액이 부족한 경우에 구강 내 세균 번식이 쉬운 환경이 되기 때문에 치주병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유전적으로 질환이 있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는 과도한 스트레스, 그리고 여섯 번째는 당뇨나 내과적인 질환, 일곱 번째는 특정 약물 복용의 부작용으로 인해서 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여덟 번째는 임신 등의 호르몬 이상으로 인해서 오기도 하고요. 그 다음 아홉 번째는 흡연이나 과음으로 인해서 치아가 약해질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뭐 단 것을 많이 먹거나 아니면 육식을 많이 하거나 과식을 하거나 이런 그 몸 관리를 잘못해서 치아가 망가지는 경우도 있는데요. 아무튼 이렇게 직접적인 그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는 거 좋습니다. 치아나 잇몸 주변에 쌓여있는 이 치태 속에는요, 수억 마리의 세균들이 존재하는데요. 칫솔질로 없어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양치를 잘하면 대부분 건강하게 관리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면역력이 튼튼하면 괜찮지만 계속 남아있는 치석으로 변하기도 하고요. 이 치석이 잇몸 안으로 파고들면서 문제가 커지기도 합니다. 증상을 보면 잇몸이 자주 붓는다, 네, 이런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검붉은색으로 바뀌기도 하고요. 또 잇몸이 내려앉고 치아 뿌리까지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경우에는 입냄새가 심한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치아 사이가 벌어지거나 치아가 어, 아주 단단하게 이렇게 형성되어 있지 않고 잘 흔들려요. 그리고 충치가 자주 생깁니다. 그리고 혀를 보면 백태가 많이 껴있고 입안이 막 텁텁한 증상들이 생깁니다. 가장 기본적인 관리는 양치질을 꼼꼼하게 잘해서 위생관리를 철저하게 하는 거고요. 취침 전이나 기상 직후 양치를 하는 거, 그리고 하루 세 번 식사 후에도 양치질을 하시는 거 좋습니다. 양치할 때 치실과 치간솔을 같이 사용하는 것도 좋고요. 치아 건강 같은 경우는 평소 관리나 자주 검진을 받아서 썩은 이를 빨리 어, 치료해 주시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입안이 건조해지면 유해 세균이 늘어날 수 있기 때문에 타액 분비량을 늘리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평소에 어, 물을 많이 마셔주는 거 좋고요. 평소 입으로 숨을 쉬는 것을 자제하고 코로 숨을 쉬어주시는 방법을 선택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치아 염증 제거에 도움이 되는 것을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잇몸 질환을 일으키는 세균은 인체 세균 중에서도 독성과 저항성이 아주 높은 종류에 해당됩니다. 그래서 주로 항생제를 사용하는데요. 이 항생제는 유익균과 유해균을 구분하지 못합니다. 때문에 세균의 내성이 강해져서 항생제를 계속해서 사용할 경우에 더 강한 세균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소개해드리고자 하는 것이 바로 천연 항생제인데요. 사실 몸에 가장 좋은 천연 항생제는 바로 타액입니다. 하루에 약 일에서 일 점 오 리터 정도 분비되는 이 침은 소화 효소뿐 아니라 치료에 필요한 성분이 있어서 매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하나 더 추천드리는 것은 프로폴리스입니다. 벌집에서 추출하는 이 프로폴리스는 벌들이 식물의 꽃과 나무에서 채취한 물질에 자신의 타액을 섞어서 만든 자연 물질인데요. 이 프로폴리스는 강한 항균력이 있어서 벌집을 곰팡이나 세균이 번식하지 못하도록 방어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 프로폴리스의 효과를 보면 잇몸병을 일으키는 주 세균인 레드 콤플렉스 균의 성장을 강하게 억제하기 때문에 세균이 세포에 부착하는 것을 방해합니다. 그리고 충치의 원인인 무탄스 균이 충치를 만드는 작용도 억제합니다. 프로폴리스에 포함된 올레익산과 팔미틱산은 충치가 생기는 것을 막아줍니다. 또 구강궤양의 일종인 아프타성 구내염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입술에 수포를 만드는 바이러스성 감염 질환인 헤르페스에도 효과가 있고요. 감염으로 인한 피부 변화를 느리게 하고 바이러스 증식을 약화시키면서 정상세포에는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는 것이 특징입니다. 구강 수술 후에 상처 치유에도 빠르게 도움이 되고요. 프로폴리스로 가글을 한 경우에 상처의 빠른 개선과 진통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프로폴리스를 자주 사용하시면 입냄새도 감소 효과가 있는데요. 구취 발생의 원인이 되는 휘발성 황화합물을 구십 퍼센트 이상 줄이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치아를 교정하시는 분들에게도 좋은데요. 교정장치는 턱뼈를 만들면서 모양이 변화되는 원리인데요. 프로폴리스 용액은 뼈를 만드는데 조골세포의 양을 증가시켜서 뼈의 형성과 교정에 좋은 영향을 주고 교정 속도를 증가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그리고 신인나와 신경치료에도 효과가 탁월한데요. 신경치료는 치아 뿌리 안에 있는 미생물을 제거하는 치료인데요. 특히 페칼리스 균에 대한 치료를 중심으로 하게 됩니다. 이 페칼리스 균에 대한 항균력을 높이는 것이 바로 프로폴리스라고 생각이 됩니다. 이 틀니를 사용하는 경우에 틀니 착용 부작용으로 바닥면에 염증이 자주 생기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틀니 자극성 구내염과 캔디다증의 효과가 있다고 네, 합니다. 그래서 치은염, 치주 질환 등 잇몸병을 예방하고 치유하는 데 정말 큰 도움이 되고요. 실제 사례를 보면 치주 질환에 걸린 쥐를 이용한 동물 실험에서 프로폴리스 복용으로 치조골 소실이 예방되는 효과를 봤었고요. 임플란트 시술받은 환자가 프로폴리스 치약을 사용한 결과 플라그 지수와 입속 위생지수, 치은 출혈지수, 미생물 검사 지수가 훨씬 더 높은 것으로 나왔습니다. 사용 방법은 복용하는 방법이 가장 많은 부분이 있고요. 물에 타서 마시는 것과 그리고 타서 그 프로폴리스 물을 가지고 가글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프로폴리스가 함유된 치약을 사용하시는 것도 좋고요. 프로폴리스를 물에 희석을 해서 스프레이로 자주 뿌리는 거 좋습니다. 그래서 프로폴리스를 잘 사용하셔서 잇몸 질환들을 예방하고 회복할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